유럽 왕족들의 충격적인 관장 문화, 삼천 년 권력의 비밀. 오늘은 역사상 가장 기이하면서도 놀라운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프랑스의 태양왕 루이 십사 세가 평생 이천 번이나 관장을 받았다는 사실, 그리고 영국 여왕이 무대에서 공개적으로 관장을 했다는 이야기를 아시나요? 이것은 단순한 의료 행위가 아니었습니다. 삼천 년 동안 이어진 권력과 신분의 상징이었죠. 지금부터 그 놀라운 이야기 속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제일 장 베르사유 궁전의 아침 풍경. 천육백팔십이 년 프랑스 베르사유 궁전의 어느 아침입니다. 태양왕 루이 십사 세가 침실에서 깨어나자마자 하는 일이 있었습니다. 세수도 아침 식사도 아닌 바로 관장이었죠. 놀라운 것은 이 모든 과정이 완전히 공개적으로 이루어졌다는 점입니다. 왕의 침실에는 신하들, 하인들, 귀족들, 심지어 외국에서 온 사절들까지 모여들어 이 장면을 지켜봤습니다. 은으로 정교하게 만들어진 관장기가 부드러운 벨벳 쿠션에 받쳐져 왕의 침실로 운반되었습니다. 약액을 준비하는 것은 의사나 약사가 아닌 향수사였습니다. 벌꿀과 우유, 장미수 등을 섞어 냄새를 완전히 가렸죠. 이 일을 담당하는 사람들은 아무나 될 수 없었습니다. 오직 왕이 신뢰하는 어의나 특별히 허가받은 내시만이 할 수 있었어요. 조금만 실수해도 바로 궁정에서 쫓겨날 수 있었습니다. 실제로 베르사유 궁전 기록에는 이런 일화가 남아있습니다. 어의 앙투안이 실수로 약액을 흘려보내자 즉시 시골로 추방되어 평생 돌아오지 못했다고 합니다. 제이 장 체액 균형설의 미신. 왜 이런 일이 벌어졌을까요? 그 답은 십칠 세기 유럽의 의학 이론에 있습니다. 당시 의사들은 인간의 몸이 네 가지 체액으로 구성되어 있다고 믿었습니다. 혈액, 점액, 황담즙, 흑담즙이 그것이죠. 이 체액들이 균형을 잃으면 병이 든다고 여겨졌고, 따라서 해독과 방혈, 그리고 관장이 가장 중요한 치료법으로 여겨졌습니다. 하지만 관장은 점차 단순한 의료수단을 넘어서기 시작했습니다. 루이 십사 세 시대에 들어서면서 이것은 권위를 과시하는 방식으로 변모했어요. 루이 십사 세는 공개적으로 이렇게 선언했습니다. 나는 매일 깨끗한 몸으로 신성한 프랑스를 통치하겠다. 이 소문이 퍼지자 귀족들은 모두 따라하기 시작했습니다. 그 결과 파리 시민들 사이에서는 아침에 관장을 하는 사람이 세수를 하는 사람보다 더 많아졌다고 전해집니다. 제삼 장 영국 귀부인들의 비밀스러운 의식. 관장 문화는 프랑스만의 전유물이 아니었습니다. 영국에서도 더욱 은밀하고 의식적인 형태로 발전했죠. 십구 세기 런던에서 발간된 가정 건강 잡지에는 놀라운 내용이 실려 있었습니다. 빅토리아 시대의 귀부인들이 무대에 오르기 전에 집단으로 관장을 받았다는 기록이죠. 그 이유는 단 하나였습니다. 몸매가 흐트러지면 안 된다는 것이었어요. 당시 여성들은 단단한 코르셋을 착용해야 했는데 이 때문에 식사 전에 반드시 장을 비워야 했습니다.
일부 귀부인들은 연회가 시작되기 두 시간 전에 관장 살롱이라 불리는 곳을 방문해서 빠른 해독을 받기도 했습니다. 심지어 파티 도중에 몰래 나가서 관장을 받고 다시 돌아와 상쾌한 모습으로 나타나는 귀족 아가씨들도 있었다고 합니다. 런던 서쪽에는 엘리노 부인 개인 진료소라는 곳이 있었는데 여기서는 여성 귀족들에게만 관장 서비스를 제공했습니다. 그들의 광고 문구는 이랬습니다. 관장은 우아함이다. 정화는 향기와 함께. 제사장 파라오 시대부터 이어진 전통. 이러한 관장 문화가 근대 귀족들만의 기이한 취미라고 생각하면 큰 오산입니다. 이 풍조는 무려 삼천 년 전 나일강 유역까지 거슬러 올라갑니다. 고대 이집트의 파피루스 문헌인 이버스 파피루스와 스미스 파피루스에는 관장 방법과 용도가 자세히 기록되어 있습니다. 파라오들은 학문사제라 불리는 전담 인력을 따로 두고 매일 왕에게 관장을 해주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의료 행위가 아니었습니다. 악령을 몰아내고 정신을 정화한다고 믿어진 신성한 의식이었죠. 투탕카멘의 무덤에서 발견된 사십 센티미터 길이의 청동 관장관을 분석한 결과 내부에는 팜 와인과 보리죽, 무화과 주스 등이 섞인 흔적이 남아 있었습니다. 이는 고대 이집트인들이 자주 사용하던 정장액이었어요. 파라오에게 관장은 치료가 아니라 제사이자 정화의식이었고 왕위에 오르기 전에 필수 절차였습니다. 제오장 그리스와 로마로 전파된 문화. 서쪽으로 시선을 돌리면 의학의 아버지라 불리는 히포크라테스는 질병의 근원은 내장의 더러움이 배출되지 않기 때문이라고 강조했습니다. 또한 갈렌은 정기적으로 장을 비우는 것이 정신을 맑게 하는 열쇠라고 주장했죠. 로마 귀족들에게 관장은 사교 예절의 일부였습니다. 술자리 전에 반드시 관장을 해서 장을 비우지 않으면 무례한 행동으로 간주되었어요. 로마 황제 네로는 한 걸음 더 나아가 공개적으로 회의 전 모든 궁인들이 장을 비우라고 요구했다고 전해집니다. 중세에 들어서면서 관장 기술은 점점 더 정교해졌습니다. 도구도 갈대에서 금속 분사기로, 그리고 마침내 장식성이 강한 은관 관장기로 발전했어요. 제육 장 십팔 세기 관장 후에 차문화의 시대. 프랑스 퐁타뉴브르 궁전에는 루이 십오 세가 주문 제작한 왕실 관장 보물함이 소장되어 있습니다. 외관에는 에나멜 그림과 미니어처 비취가 박혀있고 총 무게가 일 점 삼 킬로그램이 넘는 호화로운 물건이에요. 십팔 세기에는 귀족들 사이에서 관장 오후차가 유행했습니다. 손님들이 둘러앉은 탁자 위에는 차와 과자가, 반대편에는 특별히 조제된 약액이 놓여 있었어요. 이 약액에는 벌꿀과 올리브 오일, 향수, 심지어 알코올까지 들어갔습니다. 차를 마시며 하인이 관장기를 가져오기를 기다리는 모습은 조용하고 우아했다고 합니다.
오히려 이런 모임에 참석하지 않으면 몸이 더럽고 교양이 없다고 여겨졌죠. 당시 상류 사회에는 관장 미학에 대한 일련의 기준이 있었습니다. 약액 온도는 삼십팔 도 이하로 유지해야 하고 도구는 은이나 에나멜 구리로 만들어져야 했습니다. 주입 시간은 오 분 이내로 통제해야 했고 귀부인들은 관장을 할 때 부드러운 음악을 들으며 창가에 허브 다발을 걸어 정신을 이완시키는 것도 중요하게 여겼어요. 제칠 장 중산층으로 확산된 관장 열풍. 십구 세기 오스트리아에서는 내적 정화 안내서라는 책이 출간되었습니다. 이 책의 주요 독자층은 중산층이었어요. 표지에는 깨끗한 장을 가진 자만이 귀족의 영혼을 가질 수 있다고 쓰여 있었습니다. 책 전체에는 마시멜로우, 물, 박하차, 사과식초, 브랜디 등을 활용한 마흔 가지의 관장 레시피가 소개되어 있었어요. 현대인들이 보면 터무니없어 보이지만 당시 사람들은 이를 합리적이고 패셔너블하며 고귀한 행동으로 여겼습니다. 중산층에게 관장은 단순한 건강관리가 아니라 계급 상승을 꿈꾸는 수단이었습니다. 귀족들을 따라함으로써 자신들도 교양 있고 품격 있는 사람이 될 수 있다고 믿었던 거죠. 제팔 장 권력의 상징이 된 몸의 통제. 관장은 단순한 의료수단을 넘어 사회 예절, 삶의 철학, 궁정 정치, 개인 신앙의 종합적 표현이 되었습니다. 그 이면의 논리는 단 하나였습니다. 몸을 통제하는 자가 계급과 신분, 질서를 통제한다는 것이었어요. 고대 이집트의 파라오들이 신과 소통하기 위해, 루이 십사 세가 권위를 과시하기 위해, 빅토리아 시대의 귀부인들이 우아함을 추구하기 위해 시작된 이 풍조가 삼천 년 넘게 이어질 수 있었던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몸을 믿는 것은 권력을 믿는 것과 같다는 철학 때문이었습니다. 자신의 몸을 완벽하게 통제할 수 있다는 것은 곧 자신이 다른 모든 것도 통제할 수 있다는 권위의 상징이었던 거죠. 권력과 신체의 삼천 년 역사. 오늘 우리가 들여다본 이야기는 단순한 기이한 풍습에 관한 것이 아닙니다. 이것은 권력이 어떻게 일상의 가장 사적인 영역까지 침투하는지, 그리고 사람들이 어떻게 그 권력을 내재화하고 재생산하는지를 보여주는 흥미로운 사례입니다. 현대인의 시각에서 보면 비위생적이고 위험해 보이는 이런 행위들이 당시에는 합리적이고 과학적인 행동으로 여겨졌습니다. 이는 우리가 생각하는 상식이나 과학도 결국 시대의 산물임을 보여주죠. 삼천 년 동안 이어진 이 특별한 문화는 결국 권력과 신분, 그리고 인간의 욕망이 만들어낸 거대한 역사의 한 페이지였습니다. 그리고 이 이야기는 우리에게 권력이 얼마나 일상 깊숙이 스며들어 있는지, 그리고 그것이 어떻게 자연스러운 것으로 받아들여지는지에 대해 생각해 볼 기회를 제공합니다. 이상으로 유럽 귀족들의 놀라운 관장 문화 이야기를 마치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